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일 또 우리 주변에 실제 자영업자로 활동하시는 사장님들을 모시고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좀 질문도 드리고 답변도 듣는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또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여름 맞이해서 또 삼계탕 많이들 드시죠. 삼계탕 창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실 분을 모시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초보 창업자들이 알아야 될 포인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좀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도 향남에서 평상집이라는 삼계탕이랑 백숙 같이 하고 있는 가게를 운영 중인 김태용이라고 합니다.
네, 그 화성이시죠? 화성 향남.
네네.
화성 향남하고 평택, 고덕 두 개를 운영을 하고 계신데, 원래 요식업 쪽에 오래 계셨었습니까?
고덕. 네, 좀 요식업은 정확하게 한 15년 정도 다른 장사도 좀 했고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삼계탕이다 이러면은 사실 그렇게 쉽게 느껴지진 않아요.
네네.
왜냐면 그 집만의 비법이 있을 것 같고 푹 우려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좀 어렵게 느낄 수가 있는데, 삼계탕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원래 지금 삼계탕을 하기 전에 요식업 쪽으로 막 다른 것도 했었지만 그 바로 직전에는 조개전골, 곱창집 이런 걸 했는데, 제가 이제 추구하는 장사 스타일이 제 20대 초반 때부터 장사를 계속 해왔거든요.
네.
저희 어머니도 장사를 하셨고 그 밑에서 이제 배워서 장사를 하는데, 여기 보니까 당장 얼마를 단기간에 버는 것보다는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장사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곱창집을 선택을 했거든요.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곱창집 하면은 건물 하나 그냥 한 10년 하면 그런다고 했는데 사실 또 그랬었고, 그리고 또 곱창집은 한번 방문한 손님은 그 집 아니면 또 안 가는 경향이 있어서 곱창집을 한 10년 정도 했어요.
예, 그랬죠. 예. 아, 오래 하셨네요. 예.
근데 그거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포기하게 되는 게 건강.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부산물이니까 원육보다는 저렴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누구나 먹는 음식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원재료 값도 올라가고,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걸 찾다가 삼계탕을 하게 됐는데, 이유는 되게 단순해요. 저희 장모님이 오래 운영을 하셨어요, 이미 백숙집을.
아, 오래 하셨, 그렇게.
그래서 사실 노하우를 뭐 배울 필요가 없이 그냥 흡수해서 하게 된 거고, 장모님이 하는 방식에서 좀 많이 변화시켜서 좀 간단하게 만들어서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전골집도 하셨고 곱창집도 하셨고 뭐 그 전에 해줬던 거 뭐 다 얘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다양한 종류들을 하시면서 결국 지금 삼계탕으로다가 딱 정하셔서 지금 하고 계신데 다른 업종에 비해서 삼계탕이 좀 장점이 있으시니까 또 그렇게 하시지 않았겠어요?
네네. 저는 이제 모든 음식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면 좋은데 그게 또 사실 쉽지 않고, 저는 이제 100이면 100의 맛보다는 항상 그냥 80 꾸준하게 나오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뭐 20에서 100 왔다 갔다 하면은 손님 어느 날 손님은 100이고 어느 날 20이고 하면은 문제가 되니까.
그렇죠.
근데 삼계탕이나 백숙 같은 경우는 조리만 조금 단순하게 시키면은 꾸준한 맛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고, 실제적으로 이제 다른 분들이 삼계탕, 백숙 이런 거 하면은 뭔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어려울 것 같고, 아까 하신 말씀대로 비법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더 간단할 수가 있어요. 단순화시키는 작업을 좀 제가 많이 해놔서 실제적으로는 이제 조리를 하러 들어오시는 분 같은 경우 한 이틀 정도면은 기존에 다른 매장에서 일을 하신 경험이 있으시다 하시면 하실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삼계탕집, 뭐 곱창집 어려운 거야, 뭐 수급의 문제들도 뭐 막 프랜차이즈 막 생기니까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네. 네.
근데 삼계탕집이든 일반 설렁탕집이든 뭐 사실 겉으로 봤을 때 뭐 딱 뭐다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오래된 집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좀 창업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비법을 가진 사람만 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이 좀 된 것 같은데, 그래서 그쪽으로 창업하시겠다는 분 많지가 않았어요.
네네. 진입 장벽이 일단 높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진입 장벽이 높은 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가 그 안에 들어왔을 때 방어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네.
예를 들어 고깃집 같은 경우 속된 말로 뭐 아무나 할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 아무나 못하는 업종이니까 오히려 편하죠.
네.
간단하게 얘기해서 동네에서 내가 짱 먹으면은 그 다음은 아주 쉬운 장사거든요. 근데 동네에서 짱 먹기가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경쟁자들이 적잖아요.
그렇죠.
뭐 전교 7반 있는 반에서 1등 하기는 어려워도 한 두세 반 있는 데서 1등 하기 쉽잖아요. 공부를 해봐도.
프랜차이즈도 많지가 않아요, 삼계탕은.
네네. 지우 같은 경우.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규모의 문제인 것 같아요. 위치적인 거야 뭐 사실 외곽에 가서 의리의리하게 해도 되고, 아니면 도심 중심에서 주차장 잘 갖춰진 데서 하면 되는데, 그거 사실 뭐 대표님도 잘 아시겠지만 도심에서 그런 규모로 한다면은 임대 보증금이랑 권리금이랑 다 해서 한 뭐 10억에서 한 15억 가져야겠죠. 매출이 나오려면은. 근데 일반인들이 자기가 그 돈이 있다고 해도 덤벼들기가 쉽지가 않죠. 큰 돈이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경쟁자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평산집 같은 경우는 좀 화성 향남도 그러고 평택 고덕도 그러고 굉장히 투자 비용도 적게 들어갔고, 그리고 다른 프랜차이즈에서는 많이 시도하지 않은 배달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는데, 잘 모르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도 어쨌든 삼계탕이라고 하는 건 어쨌든 유행을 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한번 괜찮다 싶으면 계속 시켜 먹는 또 이런 단골 확보에도 좋고, 지금 매출 비율이라든지 이렇게 됐을 때 어쨌든 우리 채널은 초보 창업자들을 위한 채널이다 보니까 어떤 효율이 있는지에 대한 좀 그런 것들을 좀 설명 좀 가능할까요?
네, 저요. 그렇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본점은 워낙에 한 5년 이상 된 데라 비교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저희 같은 경우 일단은 작년 기준 with 코로나 이전에는 50대 50 정도였어요. 배달하고 홀하고.
배달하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비율이 이제 75대 25 이 정도로 변했고요. 그리고 제가 고덕점도 오픈한 지가 이제 작년 12월에 오픈했고, 성남점도 3월, 2월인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거기다 이제 두 달째 돼가는 것 같은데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매출이. 비율을 보면은 한 30대 70 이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배달 같은 경우는 의외로 요즘 같은 경우 김치찜이라든지 뭐 유행하는 아이템들이 많은데 그만큼 또 서로 경쟁이 심해서 한 아이템이 뜨면은 우후죽순 달려드는데, 삼계탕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사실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기존에 어마어마하게 좋고 맛있는 음식을 하시는 사장님들조차도 배달을 열심히 안 하시는 건지 관심이 없으신 건지 그래요.
배달을 해서 남는 게 있습니까?
저희는 기본 마진율 자체가 좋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치킨 한 마리 요즘 한 배달비 포함해서 23,000원은 A급 브랜드 아니라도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분들이 수익해서 다 계산해보면 한 2,000원 안쪽 남을 것 같아요, 배달비까지. 근데 저희는 한 그릇 배달해서 19,000원, 20,000원 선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것저것 다 제하고도 반 정도 조금 안 되게는 남는 것 같아요, 배달.
이게 사실상 그 원재료값하고 뭐 기타 다른 비용들이 합쳐서 되는 건데, 삼계탕 같은 경우는 또 인분으로 파니까 세 명이서 먹으면 뭐 세 개를 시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원재료값도 사실 다른 뭐 우리가 얘기하는 아까 치킨 23,000원이라고 했지만 요즘 막 원가율이 막 50% 넘는 데를 뭐 수두룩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기름값이 거의 3배가 되는.
네, 근데 지금 삼계탕은 기름도 안 쓰고 뭐 파우더도 안 쓰고 뭐 하니까 지금 원가율은 쭉 내려가는 건데, 예를 들면 2만 원짜리 삼계탕을 나가면 그래도 절반 정도는 떨어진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물에 삶으니까. 1인분 기준에 절반 조금 못 되게.
절반 정도.
배달비 포함해서.
그죠. 그거 정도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괜찮은 건데.
근데 두 그릇 세 그릇 되면 얘기는 또 달라지죠.
그렇죠. 홀 마진은 그러면 엄청 괜찮겠네요.
홀마진 같은 경우 저희는 지금 현재가 가장 힘들거든요. 제가 이 업을 만으로 이제 6년이 돼갈 거예요. 해가면서 제일 힘드네요. 인건비, 재료비, 뭐 전쟁 때문에 뭐 다른 이제 요소들이 다 올랐는데도 33%에서 4% 나오더라고요. 지난달 통계로 보면.
그렇게 해도 30%, 35% 미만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고, 제가 가서 봤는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삼계탕 집들은 뭐 테이블 개수 뭐 15개 막 이렇게 있으면은 그 서빙 하시는 분들도 또 많고 또 주방도 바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어지간히 좀 되는 집들은 진짜 최소 한 4, 5명 일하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 지금 평상시 같은 경우는 사람을 거의 안 쓰고 있잖아요. 몇 명이서 지금 얼마까지 매출을
그러니까 지금 어버이날 연휴였잖아요. 3일, 그러니까 금, 토, 일 3일 했고 1,600만 원 했거든요. 3일 동안.
3일 동안
근데 투입 인원이 저는 그냥 빠져 있고 기존 주방 한 분, 홀 한 분, 알바 하나, 그 다음에 주방 파출 하나.
그 정도 매출인데도 이 정도 파면은 정말 말이 안 되는 건데
네 분이서 이 정도. 저희는 1인 한 명에 100만 원은 가능해요.
한 명 인건비당 100만 원까지 칠 수가 있다.
예, 100만 원. 하루에.
예.
근데 조금 벅차긴 하겠죠. 근데 항상 벅차진 않잖아요.
예. 항상 제가 초보 창업자들한테 강조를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원가율이 높으면은 힘들어지고, 근데 원가율이 지금 낮은 상태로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비싼 시기고 또 능이버섯 이런 거는 막 몇 배씩 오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지 사실상 30% 미만의 코스트를 가지고 장사를 하면서 두 번째 중요한 건 인건비예요.
네네.
예, 인건비를 지금 보통 한 2, 3천 파는 집들에서도 홀 직원 한 명만 두고 주인이 들어가서 하는 구조다 보니까 또 삼계탕이라는 거는 꼭 막 트렌드하고 막 힙한 젊은이들 상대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오래된 상권 가도 충분히 낫죠.
오히려 더 낫죠.
예. 그리고 무슨 인테리어가 막 엄청나게 고급지거나 막 그런 요소들이 없기 때문에 창업 비용도 낮죠.
저렴하죠.
지금 제가 생각하는 초보 창업자들이 생존할 수 있는 키워드를 지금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런 것들을 한번 보고 굳이 삼계탕이 아니더라도 이런 구조로 할 수 있는 창업을 계속해서 좀 연구해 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렇게 듣고 있는 건데 실제 사례로 1호점이면 5년 전이니까 너무 같고 뭐 최근 오픈한 성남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투자금을 들여서 보증 월세가 얼마였고
네. 네네. 최근 오픈한 수진역이라고 하죠. 성남에서 좀 오래된 동네고, 예.
성남은 오래된 동네예요.
그리고 성남에서도 이제 몇 개 안 남은 재개발이 안 된 지역이에요.
예.
지금 그 위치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3천에 월세가 330이었나 그럴 텐데 권리금 3천 주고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기존에는 장어집이 장사가 안 돼서 문 닫고 나간 건데 권리금 좀 받고 나갔는데 실제적으로 투자비가 본인이 직접 했으니까요. 그래서 2천에서 3천 사이 들은 것 같아요. 매장 인테리어 손보는데. 그리고 기물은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고, 다행히 그래도 바로 매출이 나와서 지금 아주 잘 하고 있어요.
보증금 3천에 권리금 그 동네 3천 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자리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한 2, 3천 정도 들여서 하게 되면은 보증금 빼고 실질적으로는 그쵸, 실제로 한 6천 정도의 오픈을 하게 된 거죠.
그렇죠. 9천만 원, 그렇죠. 보증금 빼면.
근데 사실상 다른 프랜차이즈 이런 데들은 물류 수익을 보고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코스트가 높아지는데 어쨌든 지금 사장님 같은 경우는 거의 거래처를 같이 공유를 해주고 뭐 전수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까질 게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인건비 쓰고 임대료 주고 수익이 어느 정도 남던가요?
그 아무래도 1,000만 원 파는 거랑 2천만 원 파는 거, 1억 파는 거랑은 마진이 다 다르니까 2천은 팔면 안 되죠, 사실.
그러니까 2천 판다고 생각하면 3천이라고 지금.
2천을 팔면 힘들고 3천이라고 하면은 본인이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많이 다르겠지만은 주인이 일할 경우에는 인건비는 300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10% 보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재료는 뭐 러프하게 한 1,000만 원 정도? 1,300하고 거기에 성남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월세랑 공과금이랑 해서 한 400 정도 보면 돼요. 1,700 정도에서 한 1,200 정도는.
그렇죠. 1200 정도는 가져가는 구조가 되는데 들어간 돈 자체가 어쨌든 한 5, 6천밖에 안 됐으니까 투자금 회수 기간도 짧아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삼계탕 하면은 그냥 단순히 어렵다 생각을 하지만 지금 이런 구조로 하게 되면 굳이 삼계탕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다 창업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아졌어요. 왜냐면 망한 장어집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망한 김치찌개집, 뭐 망한 부대찌개집 많기 때문에 그런 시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좀 리스크는 없습니까?
예전에는 조류독감 이런 게 좀 유행이어서 그럴 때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안 찾아서 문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살처분해버리니까 수요는 있는데 오히려 저희가 뭐 없어서 못 파는 경우 있고 그런 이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저 같은 경우도 오리를 팔고 싶은데 없어서 못 파는 뭐 그런 상황이니까요. 예. 그것 빼고는 큰 리스크는 없는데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처음부터 이렇게 막 고깃집 같은 경우는 뭐 두 번째 달에 1억 매출, 뭐 1억 5천 매출 이런 좀 뿌듯한 재미는 있죠. 근데 저희는 천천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런 특별한 재미는 없어요, 사실.
결국에는 뭐 회전을 막 돌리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그렇죠.
쌓아가는 느낌.
점점 더 단골이 쌓여지고 대신에 쌓여지는데 단가는 싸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녁에도 지금 백숙이나 이런 걸 팔고 계신데,
저희가 어쨌든 뭐 백숙을 많이 파니까 뭐 한 분 오시는 삼계탕 드시는 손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그런 손님 포함해서 테이블 단가가 보통 65,000원에서 7만 원 나오니까요. 배달 단가도 3만 한 4천 원 정도. 그러니까 하루에 20개 나가면은 70만 원. 근데 어느 날은 그럴 때도 있어요. 10개 나가면 100만 원 나올 때도 있고. 근데 보통들 4인 남성 4인 기준에 음식 10만 원에 술 한 4만 원 이렇게 깔린다고 보면은 맞아요. 저녁에. 제가 하는 자리가 저희는 아무래도 컨셉 자체가 도심 안에서 좀 주차 편하고 한적한 데 찾으니까 임대료도 좀 싼 데 찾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돈을 버는 행위 자체가 뭐 막 조금 뭐 비약을 섞는다 보면 7,000원짜리 칼국수 파는 노동력하고 삼계탕 17,000원짜리 파는 노동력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삼계탕이 더 간단할 수가 있죠. 근데 또 더 이상 가면은 백숙 하나에 지금 4만 원,
아니요, 저희 금액 따라 틀린데 배달하는 게 4만 원 정도 하고 홀에서 판매하는 게 5만 5천 원부터 8만 원까지.
5만 원이라고 치고요.
예.
삼계탕 하나 끓이는 거, 백숙 끓이는 거 또 노동 강도가 차이가 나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칼국수를 하나 파는 노동력, 삼계탕 파는 노동력, 백숙 파는 노동력, 이건 다 비슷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매출이 올라가는 그 구조는 완전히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인력 대비 효율이 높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제가 볼 때는 삼계탕 창업의 진짜 큰 장점이 아닐까. 예, 어쨌든 그 정도로 많이 경쟁자들이 없는 상태에서 그래도 맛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네, 그러면서 코스트 낮고 인건비를 적게 쓰는 방식은 초보 창업자들한테 생존의 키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런 좋은 말씀을 좀 듣고 있습니다. 뭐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영업 시간에 관련된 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저녁 메뉴들을 제가 보게 되면은 그 백숙이나 이런 거 말고는 다른 메뉴가 없어요. 예, 한마디로 술안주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뭐 따로 전략이나 이런 게 있습니까?
사실 저희 영업시간이 11시부터 9시 반까지로 돼 있는데 손님 들어오는 시간은 어느 뭐 매장이나 마찬가지로 점심 때, 저녁 때 타임라인이 한 6시부터 7시 사이에 다 겹쳐 있잖아요. 저희는 그거 한 번이면 끝나거든요. 근데 거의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사이드 메뉴를 넣기 위해서 주방에 하나 인원이 더 들어가는 게 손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표현하자면은 진안주죠, 저희 안주가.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에요.
아, 그러면 일단 마지막으로 어쨌든 초보 창업자들을 위한 채널이기 때문에 선배 창업자로서 좀 요즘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좀 용기 줄 수 있는 좀 얘기가 좀 있으시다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저도 마찬가지고 뭐 다들 장사하시는 분들이 장사하는 이유가 뭐 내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 가족을 지키려고 하는 거고, 우리가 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남을 찌르는 무기는 안 되잖아요, 사실.
네. 네.
그래도 내 가족 지킬 수 있는 제일 큰 방패라 다들 성공하지는 않으셨어도 실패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결국 생존을 위한 창업, 그걸 실패하면 또 가족들이 힘들어지는 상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 항상 생각하셔서 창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계탕 창업에 관련된 것들은 창플 카페에 오시면 거기에 아무 게시판이나 좋으니까 질문 남기시면 저희가 링크를 김태형 사장님한테 보내드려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더 자세한 얘기는 카페에서 이야기 나누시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